안녕하십니까. 통일나우의 이영아입니다. 한 주간 통일 소식 브리핑에서 전해드립니다. 남북은 지난 22일 적십자 회담을 열고 오는 8월 20일부터 26일 금강산에서 이산가족 상봉 행사를 열기로 했습니다. 남북은 이날 공동 보도문을 통해 상봉 대상은 남북 각각 100명씩으로 하며 이때 고령 등으로 거동이 불편한 상봉자에 한해 한 명의 가족을 동반하도록 했습니다. 남북 생사 확인 의뢰서는 7월 3일까지, 회보서는 7월 25일까지 교환하고 최종 명단은 8월 4일에 주고받기로 했습니다. 남북은 이산가족 상봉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 금강산 면회소를 보수하기로 하고 우리 측은 현지 점검을 위해 시설점검단을 6월 27일부터 파견하기로 했습니다. 8.15 계기 이산가족 상봉 행사는 4.27 Panmunjeom 선언에서 합의된 사항으로 2015년 10월 이후 약 2년 10개월 만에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지난 12일 싱가포르에서 북미 정상회담이 진행됐습니다. 역사에 기록될 이날의 만남을 두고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들이 모여 공연을 진행하는 한편 한 레스토랑에서는 이색적인 메뉴를 출시하기도 했는데요. 오늘 통일 현장에서 함께 만나보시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kim jeong eun 북한 국무위원장이 환하게 웃으며 마주하고 있는 라떼. 미국과 한국의 식재료가 조화를 이룬 쇠고기 김치덮밥과 특별판 버거까지. 싱가포르에서는 세계의 역사를 바꿀 만남을 두고 이색적인 이벤트가 벌어져 화제가 되었는데요. 북미 정상회담의 성공적인 개최와 한반도의 평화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특별한 한 주를 보낸 사람들이 있습니다. 북미 두 정상이 각각 싱가포르 현지에 도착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던 지난 10일, 광화문 세종문화회관 중앙계단 앞에서 힘찬 팡파르 소리가 울립니다.
오늘 다섯 분의 미술가들께서는 음악가들과 호흡을 맞추어서 멋진 그림과 글씨로 남북의 화해, 한반도의 평화, 번영을 이 자리로 불러와 주실 겁니다.
다양한 장르의 예술가가 모여 북미 정상회담 개최를 축하하고 한반도 평화를 기원하는 평화맞이 예술마당인데요. 박방영 화백이 하얀 화포기를 누빌 때마다 아름다운 꽃이 피어납니다. 우리의 노랫소리와 흥겨운 장구 연주와 함께 등장한 석창호 화백의 손놀림도 바빠집니다.
양쪽에서 이제 그 자전거를 쭉 와가지고 가운데에서 남북의 대표들이 포옹하는 걸 이제 그림으로 표현했어요. 남북 평화의 이제 행사에 같이 하게 돼서 상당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예술가들도 서로 교류하면서 한마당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지난 4월 27일 남북정상회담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방명록에 서명하던 자리에 배경이 되었던 작품 산운이 무대 중앙에 놓였습니다. 남북정상회담의 성공을 기원하며 평화는 봄이요 꽃이라는 퍼포먼스를 했던 강병인 캘리그라퍼. 4.27 남북정상회담 기념식수의 표지석 글씨를 쓴 서화가 여태명 선생은 산운 위에 남북과 세계의 평화를 바라는 마음을 그려냅니다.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좀 화해 분위기, 또 정말 평화의 길로 간다는 것을 누구나 예측을 못했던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그렇게 좀 되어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을 하루하루가 지켜보면서 가슴에 설레기도 하고 참 감격스럽습니다.
우리의 소원은 평화로 노래 가사를 바꿔 예술가와 관객이 함께 부르는 것으로 마무리된 공연. 예술가와 관객 모두에게 진한 여운이 남습니다.
저 그림처럼 매화꽃이 활짝 핀 것처럼 잘 협상이 잘 되고 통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바람입니다.
음악하고 그림하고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통일이라든가 어떤 평화 이런 염원하는 이런 행사가 되게 마음속에 많이 와닿았습니다. 감명을 받았습니다. 저는 뭐 어렸을 때부터 남북이 대치하는 그런 교육과 그런 환경 속에서 자랐는데 이제는 정말 남북이 같이
네, 저 선생님들,
오가고 평화롭게 오가고 더불어 잘 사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김민구 선생님, 출연진들 여기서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한편 북미 정상회담이 진행된 12일 대전의 한 레스토랑은 특별한 메뉴를 선보입니다.
아, 네. 저 앞에 보니까 통일 스테이크라고 있던데 통일 스테이크가 뭔가요?
이번에 북미 회담 저희가 기념으로 해서 안심과 등심이 북미 각각 가리키면서 하나가 되자 뭐 이런 뜻 적고 있는 스테이크예요.
스테이크라는 이름 앞에 들어간 흔치 않은 단어, 바로 통일. 스테이크에 사용되는 많은 부위 중 티본이라는 부위가 통일 스테이크에 사용됩니다.
티본 스테이크는 안심하고 등심하고를 같이 드실 수 있게 이렇게 붙어 있는 부위예요. 그래서 그걸 저희가 요리를 하고 만들고 먹다 보니까 야, 이거는 우리 남과 북과 비슷한 것 같다라 그래서 통일 스테이크라고 명명을 했고요. 그걸 이번에 이제 이벤트를 하게 되죠.
레스토랑에는 스테이크 외에도 통일 피자, 통일주 등 통일이 붙은 다양한 메뉴들이 있습니다.
저희 아버님의 고향이 이제 함경북도이시다 보니까 좀 더 관심을 갖게 되고 젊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줘야 모든 일이 되는 거니까 그러지 나이 드신 분들보다도 젊은 분들이 이번 그런 회담, 평화회담이라든가 통일에 대한 그런 관심을 좀 많이 가져줬으면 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벤트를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북미 정상회담이 열려서일까요? 음식을 먹으며 자연스럽게 남북 문제, 통일과 평화에 대한 이야기가 오갑니다.
오늘 기대는 사실 했어요. 우리 문재인 대통령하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김정은 위원장이 삼자가 오늘 같이 악수하는 그런 상상을 사실 했거든요. 가능하지 않을까요? 오늘만 있는 게 아니라 내일이라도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70년간 서로를 적대 국가로 여겨왔던 북한과 미국. 북한의 지도자와 현역 미국 대통령이 만난 6월 12일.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 한반도의 평화가 우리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오기를 기대합니다.
남북관계가 호전되며 한반도 평화에 대한 기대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미래 통일 세대가 될 아이들의 꿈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오늘 통일 법보기 대신 광화문 필통 특별편으로 아이들의 목소리를 들어봅니다.
김정부와
이 부대가 함께하는 비공식 통일 토크 광화문 필통.
정부 비공식 통일 토크 광화문 필통 시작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광화문 필통 오늘 특별방송을 시작합니다.
아, 특별편인가요? 오늘 정말 특별한 손님들이 오셨어요.
특별편이죠. 네.
네, 먼저 우리 통일부 어린이 기자단 중에서 정말 best of best를 뽑아서 세 분을 모셨습니다. 먼저 우리 정가은 어린이부터 자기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제7기 통일부 어린이 기자단 포사초등학교 5학년 정가은입니다. 저는 미래의 통일 한반도에서 활약할 작가가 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매탄초등학교 6학년에 재학 중인 왕성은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저는 7기 통일부 어린이 기자단 활동도 열심히 하면서 통일 미래 한국 프로젝트를 계획해가지고 직접 방송을 만들어서 내보내는 미래의 대단한 작가입니다.
저는 통일부 어린이 기자단 7기 서울방산초등학교 6학년 이윤서입니다. 저는 나중에 외과 의사가 되어 우리나라의 발전된 의료 체계로 북한의 어린이들을 치료하려고 합니다.
예, 이번에 남북 정상회담도 있었고 북미 정상회담도 있었잖아요. 문재인 대통령하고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이렇게 악수하는 장면들 봤었을 텐데 어떤 기분이 들었어요?
네. 양 정상이 가까워진 것 같아서 되게 가슴이 설레고 두근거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반도에 뿌려진 평화의 씨앗이 싹이 터서 그 새싹이 이제 자라고 있는 기분이 들었어요. 이 새싹이 이제 자라면 평화라는 꽃과 통일이라는 열매를 맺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사실이 정말 기뻤어요.
시 한 편을 듣는 기분입니다.
저는 영원히 통일이 안 될 것만 같았는데 이제 손을 마주잡고 악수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제 곧 평화가 오고 통일이 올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남북정상회담을 보고 이렇게 특별히 박수를 치게 되고 이게 굉장히 좋구나 하고 생각하는 그 이유가 뭐예요?
그 예전에도 회담을 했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보지는 못했는데 그때는 그렇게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번 회담을 보면서 둘이 뭔가 두 나라가 부쩍 친해진 느낌이 들어가지고 뭔가 더 박수치고 싶어졌어요.
군사 분계선을 서로 넘나들 때 너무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서 저희가 한민족이 맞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산 프레스센터 와본 친구들 있나요?
다 갔어요.
저희 다 왔어요.
어땠어요?
저는 이제 외국 사람들도 이제 저희 나라의 통일에 대해 관심을 갖고 한반도의 평화를 바란다는 것에 굉장히 감동적인 것이 느껴졌어요.
3,000명이 넘는 기자분들이 계셨잖아요. 그래서 그 기자분들을 보니까 다 너무 열심히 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기자님들을 본받아서 아, 나도 기자로서 내 기사를 좀 더 열심히 써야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한편으로는 조금 마음이 좀 아팠어요. 우리가 그 지금 그때 분단이 되지 않았으면은 더 사이좋게 지내고 그랬을 텐데.
저도 아들이 6학년인데요. 여기 6학년, 5학년 친구들은 수준이 다른 것 같습니다. 되게 시사적인 상식이나 국제의 어떤 흐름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인 것 같은데.
한반도에 평화가 오게 되고 남북한이 정말 가까워지게 된다면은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은 뭘 하고 싶어요?
네.
그때는 가장 하고 싶은 거.
저는 이제 남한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역사 탐방 같은 걸 할 수 있는데 북한은 역사 탐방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의 문화재와 고구려, 고려시대의 그 저희의 유물들을 볼 수가 없는데 그래서 저는 선죽교를 한번 보고 싶어요.
아, 그렇구나.
예.
개성 선죽교 가보셨죠?
네. 예, 가봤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가봤습니다. 저는. 네.
나도 가봤어요. 우리 한 15년 전에는 개성까지 갈 수 있었어요.
개성공단이 운영됐을 땐.
15년 전에는 우리가 개성을 갈 수 있어가지고 저는 운전해가지고 개성까지 갔다 왔어요.
진짜요?
정말요.
그러면 평양냉면 같은 거.
평양냉면 당근 먹어봤죠. 우리 그럼요.
진짜요?
우리 여기 광화문 필통에서 평양냉면에 대한 특집 프로그램도 했어요.
우와. 아, 봤어요, 그거.
그래서 제가 봤어요?
네.
평화가 찾아온다면 뭘 해보고 싶어요? 지금 우리 김정보가 질문하신 대로.
한반도에 평화가 장착된다면은 유라시아 대륙 철도 타고 유럽을 여행 가보고 싶거든요.
와.
제가 그 비행기 멀미가 심해서 비행기 멀리 타는 거 조금 꺼려하거든요.
음.
일본 갈 때도 비행기에서 어지러워서 죽을 뻔했는데 유럽까지 13시간 그렇게 걸려서 엄마도 13시간을 못 탄다고 해서 기차 타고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기차에서 조금 더 지나가면서 아래 옆에 있는 자연 그런 거를 조금 더 즐기면서 유럽을 여행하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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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정말 해보고 싶은 게 그거예요. 기차 타고 시베리아 여행하고 기차 타고 유럽 가는 건데 1927년도에는 28년도 이때 일제시대잖아요.
네.
그때는 서울역하고 용산역에서 파리 가는 기차표를 팔았게요? 안 팔았게요?
팔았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그런 거?
그니까 물어보실 것 같아서.
아, <laughs> 질문에 답이 있었어.
네.
맞아요. 손기정 선수가 1936년도에 베를린 올림픽에서 금메달 땄잖아요.
네.
그때 베를린 올림픽에 비행기 타고 갔을까요? 자전거 타고 갔을까요? 달려갔을까요? 기차 타고 갔을까요?
기차 타고.
어떻게 알았어요?
물어보실 것 같아서.
아니, 김정보 너무 적성이 딱 오늘 맞으 컨셉 딱 맞으시는 거 진짜 맞네요.
질문에 그런 의도가 있었구나.
수준도 딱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우리 김정보.
네.
네.
그러면은 보좌관님도 가보셨어요? 그때 27년도에 기차 타고?
내가 27년도에 태어난 사람처럼 보여요?
아니요.
<laughs>
통일 한반도가 되면 남한과 북한의 어린이들을 제가 나중에 운전면허를 따면요, 버스에 태워서 통일 한반도 투어를 해주고 싶어요.
음, 음,
그래서 다 같이 남한과 북한 어린이들이 하나가 되어서 통일 한반도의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유적지들을 보여주고 싶어요.
음. 우리 어린이 여러분, 어린이 기자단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한반도 평화가 우리 모두의 꿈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부대와 김정부는 통일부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로서 어린이들의 이 평화를 향한 그런 꿈을 우리가 꼭 이루어줘야겠다.
더 책임감이 느껴지네요.
그렇죠.
네네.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의 약속이 꼭 이루어져서 평화가 하루빨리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laughs> 네.
그러면 우리 평화가 된 한반도에서 투어를 할 때 운전기사 저한테 꼭 맡겨주세요. <laughs> 예. 통일부 어린이 기자단 화이팅!
화이팅!
와.
성함이 김정부예요?
<laughs> 정책보좌관.
아.
줄여서 김정보.
김창수 정책보좌관.
<laughs>
이상으로 통일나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